라디오 받아쓰기. 재미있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잘 듣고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라디오 받아쓰기 오늘 문장은 이거예요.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요겁니다. 프로파일러는 범죄자의 심리를 분석하는 수사관을 말하죠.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이 문장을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라는 문장입니다. 가나다라디오 라디오 받아쓰기 오늘 문장은요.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이거였습니다. 문장에서 프로파일러는 요즘에 텔레비전에도 많이 나오죠. 용의자의 성격과 행동 유형 등을 분석하고 도주 경로나 은신처 등을 추정하는 역할을 하는 수사관을 말하는데요. 우리말 순화어가 있습니다. 범죄 분석가. 범죄 분석가라는 말로 이천십사 년에 순화가 됐어요. 프로파일러 대신에 범죄 분석가라고 쓰면 좋겠고요. 캥기나봐 할 때 그 캥기다는 마음속으로 겁이 나고 탈이 날까 불안해한다라는 뜻인데요. 캥, 캥 맞춤법이 뭘까요? <laughs> 캥기다 할 때 캥은 키읔에다가 어, 이의 모음을 써서 어, 이의 모음으로 캥, 캥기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캥, 아이 아니고요. 캥, 어이, 어이가 맞는 표현입니다. 바꿔 쓰면 범죄 분석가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이게 바른 문장이었고요. 오늘은 오답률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캥기다 요게 조금 헷갈릴 수 있죠. 공사일팔 님 잘 맞춰주셨고요. 칠팔이사 님 아, 캥기나봐를 캥, 아, 이로 쓰셨는데 어, 이가 맞고요. 될 때까지 도전! 하셨고요. 일육구일 님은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튕기나 봐. 아, 튕기는 것도 재밌겠는데요. 프로파일러 앞에서 튕겨가지고 얘기를 안 하고 <laughs> 들키지 않게끔. 이것도 괜찮은데요. 공육오사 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가나다 라디오 비 오는 날 함께하니 더 좋습니다. 송도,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우산을 쓰기도 안 쓰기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크, 뭔지 알아요. 약간 부슬부슬 오는데 이걸 안 쓰자니 머리하고 옷이 좀 젖을 거는 같은데 또 쓰자니 비가 이렇게 티나게 오는 건 아니고.
이이오구 님, 범죄행위 분석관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오랜만에 받아쓰기 합니다. 부디 맞았으면 좋겠어요 하셨고요. 이칠사공 님, 범죄 심리분석 수사관 앞에서 뭔가 캥기는가 봐 라고 하셨고, 다다님은 캥기다를 아이로 쓰셨는데 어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육팔사오 님도 잘 맞춰주셨고요. 받아쓰기 도전하면서 출석합니다 하셨고요. 구일오이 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요즘은 범죄 수사에 프로파일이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칠팔삼육 님, 쭈디도 혹시 캥기는 아이로 쓰셨는데 어 이가 맞고요. 과거 범법행위가, 어우, 법 없이도 살 사람한테 무슨 소리세요. 일육구일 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이제 귀도 안 들립니다. 늙는 건가요? <laughs> 아니, 뭐 그렇게 슬픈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혹시 이제 전화할 때 귀가 잘 안 들리거나 이러면 전화기가 막혀 있을 수 있더라고요. 제 친구가 최근에 전화기를 바꿨는데 너무 깨달았다면서 그동안 이제 귀가 안 좋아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들린대요. 전화기 바꾸니까. 되게 오래 쓴 전화기는 그 수신, 수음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삼구육공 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저희 신랑 비상금 숨겨놨다가 오늘 아침에 저한테 딱 걸린 거 있죠. 농담으로 비상금을 물어봤는데 캥겨서 다 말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눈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서 음, 요렇게만 해도 약간 이 순진한 분들은 뭐지? 막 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 뭐지? 뭘 알고 저러는 거지? <laughs> 어디가 걸린 거지? 막 이렇게 해서 이 뭔가 추궁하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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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알고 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음, 요 정도만 해도 상대방이 헐, 뭐가 걸린 거야? 이러면서 술술술술 <laughs> 범죄 분석가처럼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잘 잡으셨군요. <laughs> 유순한 걸림은 사진 찍어 보내주셨네요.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하시면서 내 눈을 바라봐. 애들이 거짓말을 해서 눈을 보면 캥기니까 다 들통이 나죠. 자, 톡방으로도 많이들 문자 주셨는데요. 김선아 님도 잘 맞춰주셨고, 강형님도 잘 맞춰주셨고, 우리 장민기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 봐. 다들 그렇지 않을까요? 상상을 제가 예전에 해본 적이 있는데 하다못해 길에서 왜 그 순찰차만 만나도 아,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나 따라오나? 이러면서 약간 좀 이렇게 돌이켜보게 되잖아요. 어? 속도 괜찮나? 가만히 있어봐. 차 괜찮겠지? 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검열하게 되는데, 음, 프로파일러 범죄 분석가 앞에 가서 앉으면 어우, 막 없는 죄도 <laughs> 술술 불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또 소심한 사람들, 아, 아, 아닌데요? 하면서 양의 목소리로 아마 변할 거예요.
비개인 오후님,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봐 잘 맞춰주셨고, 코알라님도 잘 맞춰주셨고요. 맹꽁맹꽁님, 캥기나봐, 캥기나봐 헷갈리네요. 그쵸? 요, 오늘은 프로파일러 이거는 이제 범죄 분석가라고 쓰시면 된다고 알려드렸는데, 캥기다, 캥기다는 조금 헷갈리셨을 것 같아요. 한성호님, 쭈디 출석합니다. 받아쓰기 도전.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봐. 잘 맞춰주셨고요. 넬르미님, 라디오 받아쓰기 프로파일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봐. 프로파일러에게 캥기는 짓은 하지 말아야지. 프로파일러는 범죄 분석가군요. 사기치는 사람들 사기치지 말고요. 정말. 자, 오늘 <laughs> 당첨되신 분. 이거 사기치는 사람이 이걸 안 듣겠지? 아우, 속상해. 자, 오늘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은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공육오사 님, 프로펠러 앞에서 뭔가 캥기나봐. 가나다 라디오 비 오는 날 함께 하니까 더 좋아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우리 공육오사 님 당첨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내일은요, 여러분들하고 또 글짓기 할 거니까 내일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